자, 지금부터는 선생님이랑 중세국어의 음운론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훈민정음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시죠? 세종대왕님이 만드신 우리가 지금 열심히 쓰고 있는 글자 체계인 한글의 다른 말이 훈민정음이죠. 그래서 이 훈민정음과 중세시대에 쓰였던 국어의 음운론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총 3편의 영상으로 중세국어 음운론이라고 하는 걸 주제로 3편의 영상으로 만들어질 예정이라서 1편, 2편, 3편을 길 다니시면서요. 조금 조금씩 짬 날 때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시간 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세국어라고 하는 것은 언제 시기를 얘기하냐면 고려라고 하는 국가가 생기고 나서부터요. 이제 우리나라가 근대화되기 이전까지의 국어를 중세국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근대화 시기를 이제 갑오개혁으로 보죠. 그래서 이 중세국어라고 하는 건 전기 중세국어와 후기 중세국어로 나뉘게 되는데 우리가 주로 배우게 되는 건 후기 중세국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후기 중세국어라고 하는 건 언제부터를 얘기하냐면 세종대왕님이 한글을 창제한 그 시점부터요. 방금 얘기했던 갑오개혁, 우리나라의 중세가 끝나는 근대가 시작되는 그 지역까지를 우리가 후기 중세국어라고 하고요. 우리가 주로 다룰 중세국어는 자, 한글 창제 후 그리고 갑오개혁까지의 후기 중세국어를 이야기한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3편 동안 볼 영상은 그 중세국어와 한글, 훈민정음이라고 하는 것의 음운론이다. 음운론은 간단히 얘기하면요. 자음과 모음에 대한 이야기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이제 글자를 쓰실 때 자음과 모음이라고 하는 애를 어떻게 발음하냐에 따라서 그 발음을 표기로 쓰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때 그 발음이라고 하는 자음과 모음이라고 하는 애를 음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훈민정음에 사용되고 있는 자음과 모음이라고 하는 것엔 어떤 것들이 있고 이 자음과 모음이라고 하는 글자는 어떤 원리로 생성되었는가 살펴볼 예정입니다. 자, 훈민정음의 창제 원리부터 볼 텐데요. 훈민정음은 누가 창제했습니까? 세종대왕님이 창제했습니다. 1443년에 창제가 끝났고요. 그게 대중들에게 반포된 때는 그 뒤로부터 3년 뒤인 1446년 음력 9월 상순에 반포가 됩니다. 음력 9월 상순이라고 하는 시기가 지금 여러분들 한글날 10월 9일 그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443년에 만들어져서 1446년에 반포됐으니까요. 15세기 때 만들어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때 세종대왕님이 훈민정음을 어떻게 창제했느냐? 첫 번째는요, 자음이라고 하는 걸 먼저 창제하고요. 그 다음에 자음의 짝이 누구 있어요? 모음 있죠. 그래서 모음이라고 하는 걸 창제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저랑 보실 건 자음이라고 하는 걸 어떠한 원리로 창제했는가 볼 거예요. 자, 자음이라고 하는 애의 첫 번째 창제 원리는 상형의 원리입니다. 상형이라고 하는 것은 모습을 본떠서 만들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본떠 만들기라고 하는 것이 상형인데, 이제 자음이라고 하는 음운은 무엇을 본떠서 만들었는가? 조음 위치를 본떠서 만들었다. 조음 위치란 다른 말로 발음 기관을 뜻합니다. 자음이라고 하는 소리는 폐에서부터 공기가 이렇게 흘러나올 때 코나 입으로 공기가 바로 흘러나오는 것이 아니고 중간에 그 공기의 흐름을 차단하는 기관이 생기게 되는데요. 그때 폐의 공기라고 하는, 폐에서 올라오는 공기라고 하는 걸 차단하는 구간을 우리가 조음 위치나 발음 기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혀를 움직여서 혀를 입천장에 갖다 댔다 그러면 걔가 입천장 소리에서 입천장이 조음 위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자음이라고 하는 글자는 모습을 본떠서 만들었는데 그때 무엇을 본떠 만들었느냐? 발음기관을 본떠서 만들었다. 훈민정음의 자음은 기본자 5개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요 기본자 5개를 조금 쉽게 외우는 방법, 창피하더라도 그냥 들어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녀 맘속에 이렇게 외워요. 내가 그녀의 맘속에 들어가고 싶어 할 때 그녀 맘속에 이렇게 외웁니다. 이때 자음의 기본자 5글자는 어떤 원리로 만들어졌느냐? 발음기관이라고 하는 것을 상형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발음기관을 아까 얘기했듯이 폐에서부터 공기 흐름이 흘러나올 때 딱 차단하는 발음기관을 이야기한다. 자, 이때 기역 같은 경우는 아음, 어금니 소리라고 하고요. 니은 같은 경우는 설음, 혀소리라 그러고요. 미음은 순음, 입술 소리, 시옷은 치음, 잇소리, 이응은 목구멍 소리, 후음이라고 합니다. 자, 이때 기역 같은 경우는 뭘 본떠서 만든 거냐면 혀의 모양이 이렇게 기역해서 뒷부분이 팍 부풀어지면서 목구멍에서 나오는 공기의 흐름을 막게 되는데요. 이때 이 혓바닥 뒤가 부풀면서요, 요 옆에 있는 어금니에 맞닿게 됩니다. 그래서 이 어금니라고 하는 걸 본떠서 만든 것이 어금니 소리 기역이다. 그리고 혀소리 설음 같은 경우에는요, 앞니가 이렇게 있고 아랫니가 이렇게 있으면 혓바닥 모양이 이렇게 윗니 뒤편에 가서 붙습니다. 그래서 혀소리라고 했을 때 니은의 혀 모양을 본떠서 만들었는데 이렇게 생긴 거겠죠.
그래서 어금니 소리 아음이 기역이고요. 혀소리 설음이 니은이고요. 순음 같은 경우는 입술을 본떠서 만들었는데요. 입술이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때 이 입모양이라고 하는 걸 본떠서 만든 게 미음, 순음입니다. 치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앞니 같은 경우가 앞에서 보게 되면 이빨이라고 하는 애가 이렇게 뾰족하게 보이게 되는 거죠. 송곳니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때 이를 본떠서 만든 글자가 시옷이고요. 목구멍이라고 하는 것은 위에서 쳐다보면 목구멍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겠죠. 그래서 이 동그라미라고 하는 건, 이응이라고 하는 건 목구멍의 모양을 본떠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녀 맘속의 이 다섯 글자는 자음의 기본자이자 상형의 원리로 만들어졌고 발음기관을 본떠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 푸실 때 알아야 될 기본적인 개념은 아음이다 그러면 기역 떠올리시면 되고요. 설음이다 그러면 니은 떠올리시면 되고, 순음이다 입술 미음이구나 떠올리시면 되고, 치음 하면 시옷, 후음 하면 이응 떠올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당 용어는 외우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위에 기본자 다섯 자는 상형의 원리로 만들어졌고요. 기역은 혀 뿌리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이다. 그래서 기역 같은 경우는 혀 뒤가 이렇게 부풀어서요. 이게 혀 앞부분이고 앞니, 아랫니일 때 혀 뒷부분 이렇게 부풀어져서 목구멍을 탁 막는 모양. 그리고 니은은 혀 끝이 윗 잇몸에 닿는 모양. 그래서 위 이빨, 아래 이빨, 그리고 여기 뒤에 잇몸이 있겠죠? 그때 이 혓바닥이라고 하는 애 끝이 요 윗 잇몸에 가서 닿는 모양이 니은이고, 미음은 입술 모양, 시옷은 이의 모양, 송곳니 생각하세요. 이응은 목구멍의 모양에서 착안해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발음기관을 상형해서 기본자 그녀 맘속에 다섯 글자를 만들었고요. 각각 아음, 설음, 순음, 치음, 후음이라고 이름을 붙여놨습니다. 그 다음에 상형의 원리 뒤 이어서 가획의 원리라고 하는 걸 사용해서 글자를 더 만들게 되는데요. 가획의 원리의 조건 중요합니다. 요거 두 개 알아두세요. 같은 조음 위치에서 나는 소리고요. 소리가 더 세져야지만 가획이 됩니다. 가짜가 더할 가짜고요. 획자는 우리가 획수라고 하죠. 그래서 글자에 하나씩 이렇게 예를 들어서 기역에서 획수를 추가하면 키읔 이런 식으로 획수를 하나씩 더하는 걸 가획이라고 합니다. 자, 그녀 맘속에 이렇게 해놓고 기본자 다섯 개 해놓고, 자, 조음 위치가 같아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럼 기역 같은 경우는 아까 뭐라고 했어요? 어금니 소리 아음이라 그랬죠. 아음 소리에서요 똑같이 입모양을 내는데 거기서 소리를 크 하고 더 세게 내면 획수를 하나 더 그어서 글자를 만드는 거예요. 자, 그녀 맘속에 기본자 다섯 개 크, 드, 트, 브, 프, 즈, 츠, 흐, 흐 이렇게 해서 자, 여기 뒤에 근염함 속에 뒤에 있는 요 아홉 글자 같은 경우가 가획의 원리로 만들어진 글자예요. 그래서 기역 같은 경우랑 키읔 같은 경우가 똑같이 아음 소리 조음 위치 같고요. 니은, 디귿, 티귿 같은 경우도 똑같이 설음 이래서 혀소리로 조음 위치 같고요. 미음, 비읍, 피읍 같은 경우도 다 순음이라고 부릅니다. 입술 소리고요. 그 다음에 시옷, 지읒, 치읒 같은 경우도 전부 입소리, 치음이라고 부르고요. 이렇게 있는 여린 이읒이랑 히읗, 이응까지 목구멍 소리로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음을 쓰세요. 그럼 기역만 쓰시면 안 되고요. 기역, 키읔 써야겠죠? 그렇죠? 그리고 설음 쓰세요. 니은, 디귿, 티귿 써줘야 되고요. 순음 쓰세요. 미음, 비읍, 피읍 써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치음 쓰세요. 그러면 시옷, 지읒, 치읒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목구멍 소리 후음 써주세요. 이응, 여린 히읗, 히읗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근염함 속에서 가획의 원리로 다음의 글자들이 만들어졌는데 가획은 한 번 일어나거나 두 번까지도 이루어졌다. 그래서 키읔, 디귿, 티귿, 비읍, 피읍, 지읒, 치읒, 여린 히읗, 히읗 총 9개의 자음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때 이 여린 히읗이라고 하는 애의 발음이 어떻게 될까 궁금한 사람들 위해 여기 정리를 해놨는데요. 여린 히읗 같은 경우는 알파벳 E와 숫자 1을 발음할 때 첫 소리에 조금 더 힘을 주어 발음하는 소리다. 그러니까 2, 1 이거보다 첫 소리 할 때 2, 2 이거 할 때 그걸 조금 더 힘주어서 발음하게 되면 그때 여린 히읗 소리가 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히 이런 식으로 냈겠죠. 그래서 이러한 가획의 원리로 총 9가지 글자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근염함 속에 5글자, 가획의 원리 9글자 하면 총 14글자인데요. 여러분들 중세시대 국어의 총 개수는 28자입니다. 그 중에서요, 28자 중에서요. 앞서 본 기본자 5개, 그리고 가획의 원리로 만들어진 9개, 이체자 3개, 이렇게 해서 자음의 개수가 정해져서 17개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중세시대 모음은요, 뒤에 보시면 나오겠지만 상형의 원리로 3개 만들어지고 초출자로 4개 만들어지고 제출자로 4개 만들어져요. 그래서 총 11개 만들어지게 되고요. 2개 합쳐서 28글자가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가획의 원리로 총 9글자 만들어지고 가획의 원리로 만들어진 글자의 특징은 그 상형의 원리로 만들어진 기본자와 조음 위치가 같고 소리가 그거보다 더 세지면 획수를 하나 더 추가해주는 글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여린 히읗이라고 하는 애가 현대국어에 사용되지 않는데 중세시대에 사용되고 있죠. 이런 애 잘 알아두세요. 자, 그다음에 이체자라고 하는 원리가 있는데요. 자, 다를 이의 몸체자예요. 그래서 다른 원리로 만들어졌다 이런 소리입니다.
자, 이건 무슨 얘기냐? 이체자 같은 경우도요, 기본의 글자에 그녀 맘속에 라고 하는 기본자 글자에 획수가 하나씩 더 추가됩니다. 그런데 이 획수가 추가될 때 가획의 원리에서는 조음 위치가 같고 소리가 더 세져야 된다라고 하는 조건을 지키면서 더해지거든요. 근데 이체자 같은 경우는 조음 위치도 달라지고요, 소리가 세지지도 않아요. 그런데도 획수를 더해줍니다. 그래서 이체자에서 가획처럼 획수를 더해주지만 조건에 상응하지 않는다. 그래서 다르게 형성된 글자다. 그래서 이체자라고 합니다. 그 이체자 같은 경우에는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보시면 조음 위치가 달라지는 글자에 예디응이 있습니다. 자, 그녀 맘속에 이렇게 있고요. 가획자 같은 경우 그려보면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자, 이때 우리가 단순히 예디응을 보게 되면 요 이응 뒤에 예디응이 붙을 것 같죠? 근데 여기가 아닙니다. 조음 위치가 달라져서요. 기역, 아음 뒤에 예디응이 붙어요. 그래서 예디응의 발음은 기역 발음과 같습니다. 비슷해요. 그러니까 아음에 들어가요. 아음에. 자, 지금 뭐가 바뀌었습니까? 조음 위치가 달라졌죠. 그래서 여기 있어야 되는 발음의 위치가 이렇게 위로 옮겨집니다. 그래서 얘를 이체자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자, 가획자들의 특징은 그, 크, 느, 드, 트 해서 기본자들보다 훨씬 거센 소리가 난다라는 특징이 있는데 리을과 시옷에서 요렇게 시옷이 아니죠. 자, 여기서 리을이라고 하는 애는 우리가 반설음이라고 부르고요. 저 시옷처럼 생겼는데 밑에 이렇게 짝대기 하나 더 가져 있는 애는 반치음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요, 각각 이제 설음과 치음이라고 해놨으니까요. 설음은 혀소리, 그러니까 니은 옆에 들어가는 게 맞아요. 조음 위치는 맞는데 르 같은 경우가 느보다 거세졌다라고 보기 힘들고요. 그 다음에 자, 치음이라고 했으니까 치음이라고 하는 애는 시옷 계열이죠. 시옷, 지읒, 치읒 이렇게 되게 되는데 그러면 그 옆에 치음, 반치음 니가 들어가게 되는데 얘가 시옷보다 더 거센 소리가 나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반치음의 소리는 즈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글자 세 개는 이체자라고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중세국어에서 이체자라고 했을 때 예디응과 반설음과 반치음을 이야기하는구나. 그리고 얘네들은 가획의 원리처럼 획수가 더해지지만 가획의 원리가 일어나고 있는 조건은 지키지 않는 글자구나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이외에 형태가 다른 이체자 세 개가 있다. 그래서 리을, 반치음, 예디응 이렇게 있고요. 자, 반치음의 발음 같은 경우에 영어의 즈 발음과 비슷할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그리고 예디응 같은 경우는 현대국어 받침에 있는 이응의 소리가 예디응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받침에 이응을 쓰게 되면 국궁 해볼까요? 국궁?
화살할 때 궁자입니다. 이 궁이라고 하면 지금 우리는 그냥 이응을 쓰지만 중세시대에는 궁이라고 하는 발음을 쓸 때 이렇게 써줬다는 거예요. 지금 받침에서 나는 이응의 발음은 중세시대에는 옛이응의 발음이었다. 자, 그러면 중세시대에는 선생님 받침에 이응이 있으면요, 이거는 어떻게 읽나요? 얘 같은 경우에는요, 동국정운식 표기라고 하는 거 배우면서 한 번 더 할 건데요. 음가가 없습니다. 읽지 않아요. 어쨌든 그래서 지금 받침에 있는 이응의 소리가 과거는 옛이응으로 쓰였다. 자, 그래서 정리 한번 해보면요. 초성의 글자 체계 같은 경우에 기본자가 그녀 맘속에 5글자 있고요. 각각 기본자들 같은 경우는 발음기관이라고 하는 애를 상형하는 원리로 글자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어금니 소리 기역, 아음, 혀소리 설음, 니은, 입술소리 순음, 미음, 입소리 치음, 시옷, 목청소리 후음, 이응 얘네 외워둬야 됩니다. 그리고 이 기본자에 획수를 더해주는 가획자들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조음 위치를 갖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기본자보다 소리가 거세진 애들이다. 크, 드, 트, 브, 프, 즈, 츠, 흐, 흐. 그 다음에 이치자 같은 경우에 보시면 여기 옛이응은 뭐가 바뀌었어요? 조음 위치가 이응 옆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고 기역, 어금니 소리로 바뀌었고요. 리을이랑 반치음 같은 경우에는 획수가 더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소리가 거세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체자 세 가지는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제 뒤로 넘어가면 모음의 원리인데요. 영상은 우선 여기서 하나 마무리하고요. 모음의 원리 같은 경우는 다음 영상 또 짧게 찍어 놓을 테니까 그때 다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